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일일 금요일 날입니다. 금요일 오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이렇게 덥고 이렇게, 어, 기온이 올라가면 여러분들 무슨 생각 드십니까? 부모님 생각들 나시겠죠. 이 더위에 잘 지내시나. 또 자기 식구들 걱정도 하고 그러기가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그 여러분에게 좀 말씀드릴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수감됐지 않습니까? 근데 그 방이 뭐 두 평 남짓 한다고 그래요. 뭐 세 평이라 그러더니 세 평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두 평 남짓. 아, 에어컨 없음. 그리고, 어, 선풍기가 있는데 선풍기도 시간 제한이 있답니다. 시간 제한. 어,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같이, 우리네 같이 에, 선풍기 없는 시절, 에어컨 없는 시절에서 그렇게 살아보지 않은 그런 세대입니다. 우린 또 다릅니다. 우리는 뭐 선풍기 없이 부채도 줄 부채로 풀 벼다 말려서 그 줄이라고 여러분들 있습니다. 줄. 그 바닷가나 강가 같은 데 가면 그 줄이라고 많이 나죠. 그 줄을 베어다가 말려서 그걸 엮어서 부채를 만듭니다. 줄 부채. 아주 가볍습니다. 스펀지같이 가벼워요. 그 줄 부채를 만들어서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더 노인애들은 에, 대나무를 이렇게 살을, 대나무를 쪼개서 겉에 쪼개서 살을 붙여가지고 거기다가 아, 그 창호지 종이에 갖다가 기름을 먹입니다. 콩기름. 콩기름을 갖다가 이게 먹여가지고 말려가지고 다 붙여서 이렇게 잘라서 그래서 부채를 비칩니다. 아, 에어컨은 뭐 그 이후에 한참 후에 에어컨이 생겼죠. 뭐 요즘엔 학교도 에어컨이 빵빵 돌아가는데요. 옛날에는 학교, 학교에 에어컨이 어디 있고 부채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더우면 더운 대로 하는 거고, 겨울엔 추우면 석탄, 조개탄 그거 떼면서 그 난로 펴가지고 그 난로를 놓고 아, 공부를 했죠.
겨울이면 난로 위에다 도시락, 도시락을 갖다 얹어가지고 도시락을 데펴 먹고, 그 도시락도 맨 밑에 있는 건 다 밥이 타요. 예, 한 세 번째 정도, 두 번째나 세 번째, 네 번째 요때가 좋아요. 도시락을 그 난로가 면적이 적으니까 어, 학생들이 사오십 명 되잖아요. 그 도시락을 갖다 올려놓으면 이렇게 쌓아놓잖아요. 그 위에는 뜨뜻하지도 않아요. 그냥 올려놨다는 그, 그런 그냥 모습만 보인 거죠. 여하튼지 윤석열 대통령이 두 평 남짓한 방에 에어컨도 없이 거기에 계십니다. 참 나라는 이, 이, 이게 이제 정치 보복인데요. 이 정부가 집권하게 되면 문재인 때 윤, 저, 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켜놓고 거기 다 박근혜 대통령의 대통령실에 그 있던 각료라든지 거기 그 관계된 사람들 수백 명을 조사해서 엄청난 숫자를 갖다가 감옥에 넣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 당시에 어, 군 장군도 어, 조사하다가 조사했었는데 조사를 받았었는데 어, 결국은 어, 어, 극단적인 선택으로 사망한 경우가 나왔죠. 참 정치의 비애를 느끼겠죠. 윤석열 대통령, 저는 지금도 윤석열 대통령 계엄은 당연하고 계엄은 합법이다. 헌법에 나와 있는 대로 대통령의 고유 권한을 사용했을 뿐이다. 그리고 계엄해가지고 어, 국회에서 어, 해제 요청을 하니까 즉시 해제했다. 합법이다. 그리고 어, 그 계엄하는 중간에 누구 뭐 팔이 부러지고 다리가 부러지고 뭐 구속되고 뭐 그렇게 하는 거 하나도 없었다. 계몽령이었다. 저는 거기에 대해서 인정을 합니다. 대통령이 오죽했으면 계엄을 했겠습니까? 예산은 팍팍 다 깎아버려. 어, 대통령실 같은데 또 대통령이 되는 그냥 언론까지 휩싸여가지고 마구잡이 흔들어. 대통령이 해먹겠습니까? 그게.
요즘에 아마 아, 이재명 대통령, 대통령이라고 어, 어, 하는 사람, 미국의 관세 때문에 아마 아, 고심을 할 겁니다. 모르죠? 그냥 막 세금 내가 내는 거야. 뭐 알아서 내같이 그렇게 하는 건지 뭐 그러지는 않겠지요. 근데 관세 협상에 대해서 어, 미국의 뭐, 어, 전권을 가지고 왔던 그 안보실장 윤석, 윤석락이죠. 빈손 들고 들어왔지. 빈손 들고 들어왔어요. 어, 지금 현재 미국과 관세 협상은 아, 지금 오리무중입니다. 벌써 오늘이 십일 일이니까 두 자릿수 날짜가 갔는데요. 이달이, 이달이 지나면 팔월 일일 날은 어, 상호관세 부과한 대로 그냥 고지가 됩니다. 그냥 부과됩니다. 아마 기업들은 사느냐 죽느냐 여기에 대해서 어, 연일 어, 거기에 대해서 어, 논의를 하고 계획을 하고 방법을 찾고 뭐 이렇게 아마 하리라고 봅니다. 어, 이러는 가운데서요, 그 해법은 말이죠. 그 해법들을 찾아야 되는데 요즘에 여기저기서 나오는 거 보면 어, 전작권 문제가 얘기 나오더라고요. 전작권. 여러분들 전작권 아시죠? 전쟁 일어났을 때 그 고난, 전쟁 일어날 때 전투하는 군대의 그 권한, 전작권은 아, 그걸 회수해야 갔다, 가져와야 갔다. 어디로? 한국, 한국 군대로. 지금 현재 체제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요. 보통시 지금 현재 한국의 군대는 한국 그 국방장관, 군대 그 총사령관, 군대에서 한국군에서 아, 주관하고 관리합니다. 요 평상시에. 근데 선전포고를 하고 뭐하고 해서 전쟁이 일어났다. 저, 이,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그렇게 전쟁이 일어났다. 그때는 그 전시작전권, 전, 전작권을 미국의 군대 장군이 가지고 있다. 미국에 가지고 있다.
뭐 미국이 가지고 있지만 실질은 유엔, 유엔군, 유엔 사령부에 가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원래 지금 현재 우리나라도 어, 정전, 에, 휴전 상태 아닙니까? 예, 유엔에서 관리하지 않습니까? 유엔. 지금 현재 어, 판문점에 가면 유엔군들이 있잖아요. 지금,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휴전입니다. 정전입니다. 전쟁하자 그러니까 또 전쟁하면 또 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전쟁이 일어날 때는 미군, 우리나라 지금 현재 미군이 와서 지켜주고 있잖아요. 미군이 주둔하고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번에도 방위비를 더 인상, 인상해라 하는 게 미국의 요구잖아요. 근데 지금 관세 협상을 하는데요. 관세, 관세, 미국에 수출하고 또 미국과 한국을 수입하고 이러는데 그 일어나는 그 관세, 그 세금, 그거에 대해서 협상을 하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협상을 하는데 전작권을 이번 기회에 우리가 가지고 내세워 가지고 가져오자 이런 얘기가 있다. 그래서 가지고 위험천만하다. 몰라도 너무 모르다. 모르는 게 아니라 무식한 거 아닌가 싶어요. 이 전작권의 한국에 올 수가 없습니다. 지금 평상시 전쟁이 안 일어나면 한국 군대가 다 운영하고 뭐고 합니다. 전쟁이 일어났을 때만 미국이, 미군이 관리합니다. 그때 지금 현재 우리나라 한미연합사령부에 보면 미국의 사성장군이 연합사령관이 되고 부사령관이 한국의 삼성장군 별 세 개짜리가 부사령관에 있잖아요. 이게 한미연합사령관이에요. 지금 그렇게 되어 있는데 전쟁이 일어나면 그 전작권이 미군이 있다. 유엔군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관세 협상을 하면서 관세 협상에 대해서 한국의 어려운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를 가지고 논의하고 대책을 세우고 그다음에 그거, 그걸 미국에 갖고 저기 일정 부분 뭐 공정, 공장을 세워서 그거 생산하게 한다든가 또 미국에서 수입해 오는 걸 뭐 어떤 걸 좀 더 늘린다든가 뭐 거기서 뭐 세금을 좀 더 올린다든가 뭐 해가지고 협의를 해야 되는데 관세 가지고 협의를 해야 되는데 이 지금 안보 국가 방위 관계되는 전작권을 환수해오자. 그걸 한번 들먹어버리자. 그러면 미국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얼씨구 나죠. 그래? 그럼 우리 한국에서 다 철수할 테니까 니네 전작권 다 가져가고 어, 니네 저기 해봐. 우리 군대 지금 뭐, 어, 이 인도 태평양 그쪽에 지금 현재 그쪽을 많이 옮겨야 되니까 글로 다 뺄 거야. 그래 버리면 어떨까요? 그게 바로 북한이 주장하고 북한이 계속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예? 나만 보고 미군 철수시켜라. 전작권 환수, 환수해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왜? 그러면 미국이 없으면 한국을 지켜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면 육이오 사변 같이 또 한국을 쳐내려서 힘으로 다 밀어붙여서 한국을 먹어버리려고. 뭐 한국엔 좌파들도 많고 간첩들도 있고 할 것 같으니까 쉽게 한국을 먹을 것 같은 거지. 그런데 이거를 에, 들먹어린다. 내가 볼 때는요, 너무 몰라요. 이게 바로 이게 자다가 봉창 두드린다 그런 얘기 있고, 남의 다리를 긁는다. 아니 지금 내 다리가 긁고 내가 지금 현재 가려운데 아니 남의 다리를 긁고 있냐고 이게. 도대체 납득이 되질 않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나라 제대로 끌고 나가겠습니까? 나라 제대로 되겠습니까? 우리나라 만약에 전작권을 한국에서 가져온다 해서 미국에서 줘가지고 한국 갖고 온다면요, 한국에 아마 그 좀 그 잘 사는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가 다 한국 떠날 겁니다. 한국에 안 살 거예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 그 실정을 이렇게 보면은요, 지금 위태위태로운 거예요. 위태위태로운 거예요. 이 정부가 위태위태하다고요. 그 관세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타협한 게 한 개도 없어요. 일 퍼센트도 못 깎았어요. 일 퍼센트도. 그 관세하고 지금 현재 뭐 국방비 부담, 그 방위비, 저, 이 주, 미군 주둔비 부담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갖다 뭐, 어? 백억 달러를 내라, 뭐 얼마 내라. 네 한국에 돈 많이 벌어서 부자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에, 미국하고 외교적으로 친해야 될 거 아니에요. 윤석열 대통령 같이 트럼프 전에 같이 친해야 될 거 아니에요. 친해. 예? 그 미국 저 트럼프 대통령 별장에도 가, 가기도 하고 거기서 골프도 같이 치고 그러니까 이게 친분 아닙니까? 외교는 친분입니다. 그거는 할 사람은 각 나라의 대통령 한 사람이에요.
응? 대통령, 총리나 대통령, 수상 이런 사람 한 사람입니다. 그런 그 이 외교를 할 건, 할 수 있는 사람은. 근데 외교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지 세븐 회의 갔다, 캐나다 회의 갔다가 완전히 왕따 당했다. 그러니까 외교 문제는 겁이 나겠죠. 겁이 나겠죠. 게다가 이번에 뭐 관세 문제 협의 안 되니까 김종인 전 국민의힘에 있는 비상대책위원장했던 김종인, 어, 김종인 씨를 특사로 뭐 미국에다 보낸다. 근데 골래고 골래도, 어, 누를 골랜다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을 그렇게 갈구던 김종인 씨를 갖다가 특사로 보낸다. 글쎄, 특사를 왔다 해서 미국에서 차관들이 만나줄지는 몰라요. 트럼프가 또 만나주겠습니까? 트럼프가 뭐가 답답해서요. 트럼프는요, 세계 제일 등 국가 미국, 선진 미국, 모든 세계를 주무르는 나라 중에 나라, 대통령 중에 대통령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일지도 몰라요. 지난번에 여러분들 이스라엘하고 이란하고 전투가 벌어질 적에 이스라엘이 미국하고 얼마나 가깝습니까? 얼마나 혈맹입니까? 아마 치자면 우리나라보다 더 가까울 거예요. 혈맹 아닙니까, 이스라엘하고. 그래도 전쟁이 일어날 적에 이스라엘에서 이래라 저래라 뭐 하는 얘기 안 들어요. 왜? 그게 미국에 있는 권위입니다. 그 권위도 뺏기면 또 한번 되찾기 힘들기, 한번 뺏기면 되찾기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미국에 있는 독자적으로 가서 핵시설을 갖다가 빵, 빵, 빵 미국이 폭파했잖아요. 물론 이스라엘하고, 어, 논의를 했는지 모르지만 이스라엘의 지위를 받는다든가 이스라엘의 무슨 어떤 그 협의한다든가 그런 거 아닙니다. 지금 한국에서요, 이 한국의 정치하는 사람들이 우물 안에 개구리라고 지난번에 그랬는데 우물 안에 개구리식이에요. 지금 세계를 너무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미국을 너무 모르는 거예요. 미국은 정정당당해야 됩니다. 미국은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을 제일 싫어합니다. 그러면 그만큼 미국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했어야 되는데요. 미국을 너무 모르는 겁니다.
에, 저튼 전작권 문제를 해가지고 들먹거려 가지고 전작권을 회수한다면 완전히 한국은 미국을 의존하고 가지 않고 동맹도 파괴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싶습니다. 그 즉시 미군 철수하면 대한민국은 망합니다. 아주 그냥 망합니다. 북한이 쳐들어서 망하는 건 그건 나중이라더라도요. 지금 한국에 투자한 외국의 기업들이 다 철수해버려요. 한국에 가진 사람들, 뭐 없는 사람들이 뭐 외국 나가서 살라 살 수도 없잖아요. 가진 사람들은 한국 다 떠날 겁니다. 그게 그 인간 심리 아닙니까? 인간 심리. 그래서 이 정부가 윤석열 대통령 내란몰이로 해서 마구잡이로 목을 끌어내리는 걸 갖다가 우리가 하는데 안 되는 게 어디냐 이런 식으로 어, 거대 여당이 됐기 때문에 어, 뭐 백구십 일이나 되는 그 여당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모든 걸 전행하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쉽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요. 세계에는 그렇게 했다간 정말 완전히 왕따당합니다. 외교적으로 왕따당하면요, 제일 문제가 뭐 정치하는 사람들이 뭐 외국에 안 나가고 국내만 있고 그냥 국내에서만 그냥 어 시간만 때면 뭐 보수가 세비가 나오니까 괜찮을지 모르지만요. 기업들은요 완전히 망하는 겁니다. 기업들은 살아나갈 수가 없죠. 기업의 목적은 뭡니까? 좋은 물건을 빨리 생산해서 외국 시장에다 내는 거 아닙니까? 외국 시장에다. 그게 기업의 목적이 아닙니까? 근데 외국에서, 외교적으로 한국이 왕따 당이면 외국에서 한국에 대한 상품을 그 수입하겠습니까? 그걸 또 인정하겠습니까? 그걸. 이 세계의 상황은 국내 운무라는 사장과는 다릅니다. 그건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걸 깨야 됩니다. 여하튼지 전작권 환수 문제, 무슨 이런 문제들은 다시는 입에 꺼내내면 안 됩니다. 물론 어, 이재명 음, 대통령이 뭐 어, 어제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회의에서 잔, 전작권 통제권 그, 그거에 대한 질문, 역사적으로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냐 하는 걸 그, 어저께 엔에스씨 회의에서 질문을 여러 차례 했다고 보도가 됐더라고요.
거기에 대해서 좀 많은 걸 알아보려고 했습니다. 그거 알아보는 거는 사전에 알아보면 더 좋았지요. 그리고 사전에 알아보기 전에 본인이 공부를 했어야죠. 인터넷에서 다 역사적인 사실 뒤져보고 어, 거기에 대한 여-, 영향, 거기에 대한 우리 국가의 이해득실 이런 문제 그걸 미리 다 공부를 했어야죠. 근데 어, 엔에스씨 국가안전보장회의에서 그걸 여러 차례 질문했다고 하더만요. 그래서 되게 질문한 것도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알아야 되니까. 모르면, 모르면, 모르고 그냥 자기들 배심만 냈다가는 진짜 국가 망하게 되는 거죠. 이거를, 어, 이 정치하는 사람들은 에, 말을 뭐 면책특권이 따라서 말하는 것 갖다가 그냥 뭐 신경 안 쓰고 그러는데요. 정치하는 사람들은 말한 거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됩니다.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 어, 선거 때 자기가 되면 정치 보복은 절대 없다 했잖아요. 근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두 평 남짓한 방에 갔다가 구치, 구속시킨 거, 이게 구속 안 시키면 조사를 못합니까? 그 지금 현재 그 남세진 판사가 그 전 영장, 영장 전담 판사는 그 구속 영장 발부의 그 이유가 뭐 증거, 증거 인멸이 있다, 우려가 있다. 지금 내란 문제라든가 뭐 이제 윤석열 계엄의 문제는요, 그냥 다 조사해서 다 조사한 거예요. 그냥 검사들이고 판사들이고 다 조-, 다 알고 있는 거고, 그 헌법재판소까지 가서 다 그 조사 저희 했던 거 아니에요. 무슨 증거인멸이 나옵니까? 증거인멸이. 이게 이재명이는 증거를 그, 그, 그거를 증거 이거 저기 여기 인멸하기 위해서 증거를 갖다가 사주하고 증거 인멸을 그 입으로 시켰는데도 아직까지도 구속이 안 됐어요. 재판도 연기, 연기해주고 있어요. 이게 사법부의 공정한 재판입니까? 사법부가 어디 정치적이든가 이념적 어디에 연루되지 않고 정말 법과 양심에 따라서 어, 판결을 하고 재판을 한다고 생각합니까? 아마 사법부는 윤석열 대통령 계엄을 통한 이후에 사법부가 지금 국민들한테 그전같이 전적으로 신뢰받는 시대는 지났다, 이렇게 볼 겁니다.
이러다가는 앞으로 사법부의 그 이 사법고시 시험 보는 사람들도 거기에 대해서 등을 돌리고 차라리 에이아이 쪽으로 가자, 어, 미래 반도체로 가자, 뭐 국방으로 가자, 막 이런 쪽으로 어, 갈지도 모릅니다. 이 사법부가 이래서는 안 됩니다. 사법부는 돌멩이를 맞아도 총을 맞아도 법과 양심에 따라서 공정한 심판이 있어야 됩니다. 공정한 재판이 있어야 됩니다. 사법부도 개혁이 있어야 되는 거고 사법부도 크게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이대로는 안 됩니다. 이대로는 안 됩니다. 아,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제 오늘 금요일 지나면 내일부터 또 주말입니다. 에휴, 지금 현재 주말 되면 또 서울역이나 서초동이나 광화문에 그 뜨거운 데도 말이죠. 예, 뭐 마실 물 같은 것도 잘 준비되지 않은데 그 수십만 수백만이 모여서 이, 이 정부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타도하고 이렇게 예견하고 부정선거를 외치는 그런 사람들, 아유, 그 사람들 얼마나 고생이 많습니까? 아유, 더우신데, 예, 그 갈증은 잘 해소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 매주 이렇게 모이시는 걸 이렇게 보면서 어, 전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분들은 누구를 위해서 어, 그렇게 부르짖고 있는가, 그렇게 외치고 있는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윤석열 대통령이 어찌됐든지 조사를 받는데 구속을 해서만 조사를 받는다. 증거인멸의 그런 그 우려가 있다. 그 개 같은 소리들 하지 말아요. 무슨 증거인멸이 있습니까? 대통령이 증거인멸할 수 있는 뭐 그렇게 언론이 지금 봐주고 야당에서 봐주고 아니 여당에서 저 민주당에서 봐주고 그리고 그 경호원들도 있고 그러는데 그게 뭐가 어떻게 됩니까? 지금 다 재판부에서 검사들 다 알 만큼 다 가지고 있는데 이거요. 자료를 경찰에도 가지고 있고요. 공수처에도 있을 거고 말이죠. 여하튼 이것이 정치 보복이 아니라고 하는 정치 보복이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건강을 진짜 신께 간절히 빌면서 건강하셔서 대통령 때 했던 그 패기, 그 용기, 그 외교, 그 수출 증대, 영업사원 일 호 그 역할이 우리들 국민에 다시 한번 확연히 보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 주말 금요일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편안한 하루 그리고 즐겁고 행복한 주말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권중광티비였습니다.